어? 미래야, 지금 오냐?
응, 오빠. 언니도 계시네요.
왔어요, 아가씨?
예, 너는 주혁이도 있는데 어디 갔다 왜 이렇게 늦어?
아, 엄마, 그게 야근하는 바람에 좀 늦었어, 엄마.
저녁은?
먹었어. 할아버지는?
응? 안에 계셔. 그리고 미래야, 글쎄 주혁이가 말이다.
아, 저 어머님, 그건 제가 미래한테 직접 얘기하고 싶은데요.
그래?
네. 미안해. 오래 기다렸지?
못 올 거면 미리 연락을 했어야죠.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닌지 사고 난 건 아닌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? 근데 오빤 나한테 말도 없이 우리 집에 와 있었다니. 솔직히 나 정말 많이 서운해요.
실은 갑자기 본사에 들어올 기회가 생겼었어. 그래서 정신없이 뛰어다녔고.
네? 그래서요?
회장님 허락 받았다. 본사 들어오는 거.
아, 정말요?
그래, 미래야, 이제 아무 걱정 안 해도 돼.
저요. 오빠가 미국에 가 있어도 얼마든지 기다릴 자신은 있었어요. 하지만 이렇게 계속 곁에 있을 수 있다니 진짜 정말 행복해요.
네가 좋아하니까 나도 기쁘네.
오빠.